안 넘어졌어요. <laughs> 저 전생에 김연아였나요? 네, 뭐 트리플 악셀 한 번 하고 오셨네요. 역시 우리나라 피겨의 강국은 맞는 것 같습니다. 삼오육육 님, 술 마시고 취한 선배한테 고백받았어요. 어떻게 하죠? 음, 아까 후배한테 술 먹고 고백한 분이 있었죠. 잠시 외국 간다고 그러세요. 자, 노래 듣고 올게요. 내 귀의 도청장치의 이메일 들으시고요. 메일 코너 꿈을 꾸게 해주는 너에게 돌아올게요.
내 안에 네가 있어. 네 안에 그가 또 있어. 많이 힘들어. 자욱한 담배 연기 알코올에 찌든 내 맘 우리 거짓말. 이제는 산소도 싫어, 햇빛도 모두 다 싫어. 아픈 난 주대 너의 그 이메일. 이별은 너무 힘들어, 사랑은 많이 어려워. 내 곁에 있어달란 말 못해서 나를 채워올 때까지 널 잠시 이별해뒀어. 그가 와 네 곁에 그 후로 너의 사랑 내 모든 세포 속에서 점점 빠져가. 이제는 생각도 싫어, 내 맘도 모두 다 싫어. 슬픈 난 주대 너의 그 이메일. 추억은 너무 힘들어, 사랑은 많이 어려워. 영원히 이 사랑의 끝은 나야. 기다린 네 이젠 다칠 수 있는데 이미 넌 그와 서 있어. 마음으로만 하지마. 이제는 산소도 싫어, 햇빛도 모두 다 싫어. 아픔만 주네 너의 그 이메일. 이별은 너무 힘들어, 사랑은 많이 어려워. 내 곁에 있어달란 말 못해서 나를 채워올 때까지. 추억은 너무 힘들어, 사랑은 많이 어려워. 영원히 이 사랑의 끝은 나야. 늘 보이던 이 매일.
언제부터 내가 꿈을 꾸기 시작한 걸까? 생각해보면 그때 그 아이를 만났던 순간부터인 것 같다. 나는 엄청난 스펙을 가진 한 여자아이를 사랑하게 되었다. 나와는 너무 다른 사랑. 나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사랑. 나는 그 아이를 너무 사랑했다. 그리고 그 아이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꿈을 꾸기 시작했다. 죽을 만큼 노력해서라도 그 아이에게 어울리는 사람이 되고 싶다. 부끄럽지 않은 사람이 되고 싶다. 그렇게 나는 꿈을 찾았고 스물다섯 적지 않은 나이에 재수를 시작하게 되었다. 하지만 이렇게 나를 꿈꾸게 한 그 아이는 지금 내 곁에 없다. 살면서 내가 꿈이 없었던 이유는 단 한 번도 간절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닐까? 일 년이란 시간이 지났는데도 내가 이토록 사랑하는 이유는 너무 간절하기 때문이 아닐까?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에 익숙하던 내게 간절함을 가르쳐준 그 아이. 넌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는 거니? 보고 싶다.
이제는 나도 알고 있어요. 얼마나 늦었는지.
빛을 바른 거짓말은 하루하루 더 나를 조이고 돌이킬 수 없게 돼버린 건 그래요, 내 탓이죠. 차갑게 부는 바람에서 어제와 같은 향이 나요. 여전히 변하지 않은 건 나 혼자뿐인가요? 이제는 나도 알고 있어요. 얼마나 늦었는지. 빛을 바른 거짓말은 하루하루 더 나를 조이고 돌이킬 수 없게 돼버린 건 그래요, 내 탓이죠. 굳어져가는 내 맘에선 메마른 풀잎 향이 나요. 슬픔뿐인 나의 하루를 그대는 아는가요? 한때는 나도 원망했어요. 돌아서 버린 그대 차마 하지 못했던 말 그냥 이대로 묻어둘게요. 돌아갈 수 없는데 이제와 무슨 소용이 있나요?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하지만 많이 고마웠어요. 날 사랑해준 그대. 전하지도 못할 편지 또 써봤어요. 안녕.
네, 꿈을 꾸게 해주는 너에게 한지연 씨가 보내주신 사연으로 네, 꾸며봤습니다. 아, 이어서 들으신 곡은요, 캐스커의 편지였습니다. 이렇게 한 사람을 이렇게 변화시킬 수 있는 걸 보면 음, 정말 그 사랑의 힘이라는 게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. 그 사람 앞에서는 좀 더 나은 나이고 싶고, 음. 왜 그 연애시대란 드라마 있죠? 거기 이런 독백이 나오잖아요. 오늘과 다른 내일을 기대할 수 없을 때 우리는 연애를 한다. 음, 메말라가던 내 삶에 조금 다른 특별함, 간절함 같은 거 이렇게 주는 사람들. 이렇게 보면 사랑이라는 건 정말 짝사랑이든 연애든 아주 소중하고 정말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. 자, 광고 듣고요. 마무리할게요.
인생의 황금기는 언제일까요? 어쩌면 꿈꾸던 인생을 시작할 수 있는 은퇴 후가 아닐까요?
은퇴 후 당신의 인생이 가장 빛날 수 있도록 자산에 인생을 더해 은퇴를 설계합니다. 케이비 골든라이프.
케이비 국민은행.
에, 화요일만 되면요, 정말 이 시간에 좀 우울해지는 것 같네요. 에, 정말 많은 우리 불라 가족분들의 아픔을 듣다 보면 참 토닥여주고 싶고 위로해주고 싶고 뭐 그렇습니다. 네, 이십오일 화요일 밤 코골라의 불면의 라디오 마칠 시간입니다. 네, 다시 하시던 일들 좀 더 열심히 하시고요. 네. 내일 연락할게.